이만 한 이십 몇 년 했어요. 뭐 결국은 뭐 중화요리로 뭐 이렇게 터도 잡고 했는데, 그러니까 너무 힘도 들고 또 직원들 관리도 너무 힘들고 그래가지고 업종경을 뭐 이것저것 많이 생각해봤는데,
커피 전문점. 이거 안 하기, 이거 신문 광고 보기 전에 커피 전문점 하려고 그랬어요. 그때는 그랬어요.
커피 전문점은 내가 반대를 해서 못한 거예요, 이게. 치킨 같은 경우는 배달 업종도 할 수 있고 안 되면 배달이라도 할 수 있지만 커피 전문점은 안 되면 그냥 그대로 그대로 떠버리는 그런 상황이라
그리고 치킨 사랑은 끝이 없잖아요. 우리 애들 보니까 그러더라고요. 조그만 할 때부터 먹기 시작해갖고 아직까지 좋아하니까 이거는 될 것 같다. 잘만 하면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.
아무튼 치킨 사업도 괜찮다고 생각해요, 이 사업이. 그리고 그렇게 그 기술이 필요하지 않는 사업이고 또 그렇게 힘도 들지 않, 않으면서 장려갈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도 참 쉽게 할 수 있는 게 조금 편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되던 게 이제 치킨 하게 된 거죠. 저는 지금 보면은 치킨집을 업종 변경을 참 잘했다고 생각을 해요. 뭐 치킨 뭐 업종 신문 광고 나오는 거 보면 그냥 그거였는데, 예, 뭐 이렇게 신문에 광고 뭐 무항생제 딱이니 요즘 뭐 건강 많이 체크 많이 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요즘은 막 그게 자연이라는 그게를 많이 이렇게 하는 그런 것 때문에 아 이거 괜찮겠다. 시식을 해보니까 맛도 아, 이 정도면 괜찮겠다.
바로 결정했어요. 아니 진짜 맛있었어요. 뭐 비주얼도 진짜 완전 끝내주더라고요. 어 이거다. 딱 나왔을 때 어 이거다. 진짜 바로 결정해버렸습니다.
손님들이 그러는데 보면은 치킨은 다 맛있다고 그래요.
네, 이거
손님들한테 광고를 하면 입장에서도 아 이건 뭐 무항생제입니다. 뭐 아, 예를 들어서 뭐 무 같은 것도 지금도 저희는 빙초산이 전혀 안 들어간 무 직접 담궈서 손님한테 제, 하는 거, 아 그러면 손님들이 먹어보고 아 지금 맛이 다르다는 그런 손님들도 많고 그래요.
이제 나갈 때 막 잘 먹었다고 막 그러고 그러면 그런 게 너무 좋아가지고 쉴 수가 없어. <laughs> 가오픈 했을 때 첫날 나는 아우 닭 한 다섯 마리나 팔까 하고 그 정도 생각했었어요. 했는데 아우 그날 완전 막 난리 났었어요.
초창기에 광고 알리기가 쉽지 않은데 드라마 촬영하면서 주변 사람들은 뭐 거의 다 알았다고 보면 되니까 멀리서 이걸 여기 왔다고 온 사람이 하나 있었는데 강원도에서 온 사람이 있었어요.
음 그러니까
이쪽에 놀러로 왔다가 드라마 촬영을 했다고 그래서 한번 와봤다고 그러면서 드라마 촬영 효과라고 볼 수밖에 없죠. 그 효과는 많이 봤다고 봐요. 드라마 촬영.
아직까지도 또 멀리에서도 막 찾아오는 사람들도 있어요.
우선적으로 음식점을 하는 사람들은 청결을 최 목표로 해야 돼요. 매일 들어오는 손님들이 봤을 때 아이 참 지저분하다라는 생각이 들면 다음에 이렇게 안 오거든요. 그러니까 또 손님이 그걸 잘 알, 알기 때문에 손님들이 오면 이게, 이게 낡기는 해도 아, 깨끗하다는 청소 같은 거 주방도 지금도 들어가보면 이 년 된 주방치고 그 우리 집 주방만큼 깨끗한 데가 별로 없을 거예요.
깜짝 놀랐어요. 우리는 예. 예, 좀 그래요. 성격이 엄청 깔끔해요. 깔끔해갖고.
저는 장사를 하면서 여태까지 중화요리도 하고 이것도 하면서 다른 장사도 해봤지만 우리 집에 오는 손님은 항시 최선을 다해 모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
오면 손님들 표정도 다 살펴야 돼요. 일단은 우리 딸도 항상 묻거든요. 맛있게 드셨느냐고 항상 묻는데, 그러면 이제 손님 표정도 봐야 되고 또 뭐가 불만인가도 살펴야 되고 어떻게 하나라도 더 줘야 될 텐데 막 그런 마음밖에 없어요. 아직까지도.
모든 장사가 일, 이 년 안에 이렇게 되지는 않아요. 이 창업을 하는 분들이 보면은 너무 쉽게 생각을 해가지고 즉흥적으로 그냥 아 이거 하면 되겠다는 삼 개월도 못 버티고 문 닫는 사람들도 많고, 최소한 그래도 완전한 자리를 잡기 위해서는 최소한 사, 오 년 해야 되지 않을까. 장기적으로만 생각하고 좀 했으면 꼭 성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